안녕하세요, 동그라미입니다. 오늘은 다낭에서 김해까지 대한항공 보잉 737-900ER 항공기를 타고 온 KE8452편 탑승기를 공유해 드릴게요. 최근 공정위의 제재 덕분에 요즘 부산에서 다낭까지 대한항공 항공권 가격이 정말 저렴하죠. 최근 부산, 다낭 노선을 대한항공은 A330으로 하루 3회 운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항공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왕복 20만원 내외 표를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전에 발권해서 왕복 약 27만원 정도에 다녀왔습니다. 다낭공항 국제선은 새로 지은 건물이라 공항이 완전 삐까번쩍하네요. 다낭공항에는 한국행 비행기가 정말 많고 우리나라 여러 항공사 사무실도 많이 있습니다. 다낭공항은 모바일 체크인을 지원하지 않아 직접 카운터에 가야 하는데 낮 비행기라 그런지 체크인 카운터는 한산한 편이었습니다. 셀프 수화물 카운터까지 12개 내외의 카운터를 운영하기에 사람이 많아도 줄이 금방금방 줄 것 같습니다. 오늘 체크인은 스카이팀에 소속되어 있는 베트남 항공 직원분들께서 도와주셨습니다. 낮 시간이라 출국장에 출국 심사줄이 2개밖에 없어 줄이 좀 있긴 했지만 출국 플러스 보안검사 15분 걸렸습니다. 면세구역 안에는 롯데면세점 및 오키드 라운지, 버거킹 등이 있습니다. 인천에서 온 A330-300 항공기에서 사람들이 내리고 그 뒤로는 베트남 항공도 보이네요. 저 멀리 오늘 제가 탈 대한항공 보잉 737-900ER 호텔 리마 8249 항공기가 무사히 착륙하고 있습니다. 오늘 탑승 게이트는 5번 게이트이고 한층 내려오면 탑승 게이트가 있습니다. 오늘 저의 비행을 담당해 주실 운항 승무원 2분, 객실 승무원 4분도 미리 게이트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네요. 게이트도 붙고 사람들도 내리고 수화물도 내려주고 그 뒤로는 프놈펜으로 가는 에어 캄보디아도 보입니다. 아마 당분간은 저 비행기를 타기 힘들지 않을까 싶네요. 전광판에는 부산 랜드마크도 보입니다. 이제 탑승 시작합니다.
대한항공은 보잉 737-900ER 항공기를 총 6대 운항하고 있으며 국내선 및 저수요 단거리 국제선에 투입하는 기종입니다. 좌석 배열은 여느 737 항공기와 비슷하게 3, 3 배열로 운항되고 있습니다. 먼저 safety card 보잉 737-900 항공기 인증을 해주겠습니다. 대한항공은 보잉 737-900이랑 900ER이랑 구분 없이 safety card를 사용하나 봅니다. 오늘 제 자리는 복도 좌석 49D이지만 제 앞, 뒤, 옆열 모두 비어져 가기에 승무원님께 말씀드리고 뒷좌석 창가 자리로 옮겼습니다. 좌석은 두껍긴 하지만 생각보다 딱딱하고 복도석 좌석은 앞좌석 다리 때문에 발 놓는 자세가 살짝 어정쩡하게 되네요. 좌석은 주먹 한 개 여유롭게 들어갈 정도입니다. 대한항공 홈페이지에는 30에서 31인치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좌석 각도는 약 113도로 젖혀지며 이만큼 젖혀지네요. 좌석에는 담요만 있었습니다. 참고로 출발편인 대한항공 A330-300 항공기에는 담요, 물, 베개가 좌석마다 제공되었습니다. 비행 중에 승무원분께 여쭤보니 보잉 737 항공기는 소형 항공기라 베개가 안 실린다고 하더라고요. 호텔 리마 8249 항공기 시트 커버 및 AVOD UI 업데이트를 완료하였으나 오래된 기재에 새로운 AVOD는 살짝 안 어울리는 듯 합니다. 게다가 모니터는 고정이 안 되어 누를 때마다 계속 덜컹거렸습니다. 이 항공기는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는 항공기여서 유료로 인터넷 사용도 가능합니다. 저는 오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만 대한항공은 비즈니스 좌석도 유료로 인터넷을 사용해야 하는 게 좀 아쉽네요. 보잉 스카이 인테리어가 적용된 항공기라 천장에 하늘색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한항공의 촌스러운 AI safety 비디오와 함께 pushback을 시작합니다. 현재 다낭은 우기여서 비가 많이 오지만 비 오는 사이를 뚫고 항공기가 이륙하고 있습니다. 아래 다낭공항 국내선에는 베트남항공과 비엣젯 항공이 보이네요. 비 오는 날이지만 안전하게 이륙을 완료하였습니다. 기내식이 나오기 전에 화장실도 한번 들려주고 보잉 737-900ER 항공기에는 뒤쪽에만 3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앞쪽 화장실은 비즈니스 클래스 승객을 위한 용도인 것 같습니다.
베트남과 대만 사이에서 기내식을 나눠줍니다. 옛날에도 기내식 메뉴 방송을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이제는 어떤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지 방송으로도 알려주네요. 오늘은 양식과 중식이 준비되어 있었고 저는 중식 메뉴인 소고기를 골랐습니다. 볶음 고추장도 함께 부탁드려서 싹 비벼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면세품 판매까지 끝나니 대만을 지나가고 있네요. 이제 슬슬 노을이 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한숨 자라고 불도 꺼줍니다. 자리가 많이 남아서 세 자리를 차지하고 눕코노미를 했습니다. 이러면 비즈니스석보다 더 쾌적한 것 같아요. 물론 눕코노미는 2, 4, 2 배열 항공기의 가운데 눕는 게 가장 편안한 것 같습니다. 이후 예쁜 바깥 풍경도 감상해 주었고요. 몸이 찌뿌듯해서 기내 산책도 다녀왔습니다. 오늘 탑승률은 거의 30%에서 40%인데 이게 참 고객 입장에서는 쾌적하고 저렴하게 다녀올 수 있어서 좋은 것도 있는데 이러한 적자를 다른 인기 노선 가격을 올려서 메꾸기에 뭐가 맞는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무튼 그래도 저는 덕분에 쾌적하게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 근처에 아름다운 오징어잡이 배들도 볼 수 있었고 이 불빛은 항상 볼 때마다 바다의 별 같다고 느껴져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착륙할 때는 기내 조명이 붉은색으로 바뀌었고 김해공항이 군사공항이라 촬영 금지 안내도 나왔습니다. 거제 앞바다와 부산 앞바다도 보면서 김해국제공항으로 접근 중입니다. 고도를 낮추는 중인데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안전하게 착륙 완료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손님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비행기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타고 온 좌석을 한번 봐주고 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경주 에이펙 홍보를 위해 한복을 입으신 남녀 한 분씩 출국장 앞에서 대기하시더라고요. 중간에 대한항공에 대해 아쉬운 말들을 많이 했지만 이번 비행은 정말 쾌적하고 즐거운 비행이었습니다. 친절하신 승무원분들과 눕코노미까지 모든 비행이 이렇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다음에도 또 다른 탑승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동그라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